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 라피아 크로셰라는 책인데요. 울앤더갱 브랜드에서 라피아 실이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라피아 실인데요. 이 라피아 실로 만드실 수 있는 총 10가지의 패턴이 들어있는 패턴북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영문으로 된 게 작년에 먼저 출시가 되었고요. 이번에 올해 4월에 지금 이 책이라는 출판사에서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출판이 됐어요. 그래서 어떤 패턴이 들어있고 뭘 만드실 수 있는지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 표지에도 있는 가방인데요. 페이퍼 갱스타 백이라는 가방이에요. 저희가 만든 샘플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오렌지색으로 저희가 가장 최근에 만든 가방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듄 그린 색상, 또 아이보리 색상도 있고, 또 이렇게 제일 기본적인 데저트 팜 색상도 있어요. 저희가 갖고 있는 가방 중에 제일 샘플이 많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샘플을 많이 만들게 되는 이유는 그 가방이 가장 또 인기가 많아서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이 나오기 전에는 이제 사실 키트로 판매를 했었거든요. 페이퍼 갱스타 백 키트로 판매를 했었는데 가장 또 라피아 키트 중에서 많이 이제 판매가 됐던 키트예요. 가방들을 보시면 근데 사이즈가 다 이렇게 제각각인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사이즈가 다르냐면요. 기본 이제 나와 있는 오리지널 패턴에서 사실은 코스를 좀 줄였어요. 원래대로 만들면 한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올 거예요. 요게 이제 보통 이 정도 사이즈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크로셰는 만드시는 분에 따라서 되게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는 건데 이 라피아 실은 특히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드시는 분마다 좀 사이즈가 다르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실을 한 타레 하고 한 타레 더 필요해요. 이제 조금 더 필요해요. 두 타레를 다 사용하는 거는 아니고 이제 한 타레로 만들고 난 다음에 아마 이 끈 만드실 때 실이 더 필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두 타래가 다 사용이 되지 않으니까 이제 한 타래로 가방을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원래 패턴에서 사이즈를 줄이면 한 개로도, 실 한 개로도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가방 같은 경우도 이제 기본 오리지널 코스로 만든 사이즈인데 얘도 좀 사이즈가 크죠? 얘는 제가 좀 물건을 넣어서 조금 오랫동안 걸어놨더니 좀 늘어났어요. 그리고 들고 다니면 이 가방 끈도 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만드실 때 그런 점도 좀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페이퍼 갱스타 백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 가방을 사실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그냥 가장 그냥 기본적인 것 같아요. 기본적인 네트백, 여름에 네트백 많이 만드시고 싶어 하시잖아요. 어렵지 않아요. 또 만들기에도. 그럴 때 이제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모자를 보여드릴까요? 이런 이제 라피아 모자 챙이 이렇게 좀 넓은 라피아 모자인데요. 요것도 저희가 만든 샘플이 있어요. 일단 요런 형태의 모자인데 사실 이 모자 만드는 게 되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이 모자를 이제 만드시는 분들에 따라서 이제 크로셰는 차이가 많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만드신 모자는 되게 크고요. 또 어떤 분이 만드신 모자는 또 너무 작아서 머리에 잘 이렇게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모자를 만드실 때는 그래서 만드시면서 사이즈가 잘 맞나 안 맞는지 이런 거를 좀 보시면서 만드셔야 될 거예요. 만드시면서 모자 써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모자 챙이 내가 만든 거는 왜 이렇게 우글거리냐 이렇게 말씀들을 또 많이 하시는데, 이 라피아 같은 경우는 이제 물에 젖어도 금방 잘 마르거든요. 물 뿌려서 조금 무거운 책을, 이거보다 좀 두꺼운 책이어야겠죠? 무거운 책을 이렇게 눌러 놓으면은 좀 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책 눌러 놓는다든지 아니면 또 뜨거운 스팀으로 다리미질을 하셔도 되고요. 해서 조금 그런 이제 마무리할 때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 가방인데요. 요것도 이제 여기에 나와 있어요. 여기 있다. 슈퍼스타 백팩. 뒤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끈이 달려있는 백팩입니다.
이제 물건을 넣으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제 사실 뭐 백팩 스타일은 그렇게 많이 만드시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조금 백팩의 장점은 아무래도 손이 자유롭다는 점. 그래서 이제 뭐 휴가지 같은 데 갔을 때 이제 간단하게 뭐 간식이나 뭐 소지품 넣어가지고 그냥 메고 가면은 되게 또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매셔도 되고요. 뭐 등에 이렇게 백팩으로 매셔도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골드 마그넷으로 이렇게 잠금 장치를 만들었고, 그리고 얘는 또 끈이 이렇게 D자 모양으로 된 고리에 걸려 있거든요. 이 고리가 그래서 필요해요. 그리고 이 마그넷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예전에 키트로 판매될 때는 이런 이제 부자재가 같이 포함이 돼 있었는데, 이제는 이 책으로 저희가 판매를 하다 보니까 책하고 이 실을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러면 그런 부자재가 따로 필요하시니까 이것도 이제 저희가 별도로 판매를 할 예정에 있어요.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템은요, 이제 머니허니 클러치인데요. 얘도 여기 책에 나와 있죠. 보시면 이렇게 그냥 기본 머니허니 클러치에다가 이렇게 수를 놓은 아이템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기본 형태의 머니허니 클러치 이렇게 모델이 들고 있는 모습. 요 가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저희 샘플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아이보리는 사실 제가 가방에 맨날 들고 다니는 가방이고요. 요게 근데 지금 사이즈가 훨씬 크죠. 요것도 이제 만드신 분에 따라서 사실 똑같은 코스예요. 근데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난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골드 마그넷으로 이렇게 여닫을 수 있게 마감을 했고, 이렇게 한쪽에는 한쪽 스트랩이 걸려 있어서 들고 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머니허니 클러치였습니다. 또 이제 가방, 다른 가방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이 가방은 이렇게 허리에 매는 가방이에요. 손이 좀 자유롭다는 장점? 그래서 간단한 이제 소지품, 핸드폰이나 카드 지갑 정도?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간단한 아이템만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뭐 페스티벌 같은 데나 아니면은 좀 뭐 어디 놀러 갔을 때 그럴 때 이제 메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역시 이렇게 골드 마그넷으로 잠금 장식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끈을 고정하는 부분에 이렇게 허리에 멜 수 있게, 허리띠처럼 멜 수 있게 이렇게 끝쪽에 D링을 두 개를 달았어요. 그래서 이 D링에 끈을 넣어서 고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가방인데요. D링이 얘는 총 4개가 필요해요. 지금 여기에 2개 사용을 했고, 또 어디에 필요하냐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도 이 끈을 고정, 가방에 끈을 고정할 때 D링을 사용을 했어요. 근데 사실은 이 가방 네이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긴 D링을 안 쓰고 이렇게 실로 스트랩을 고정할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스트랩을 넣고 이 D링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원래 패턴에는 사실 이렇게 하라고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clears throat> 이 가방이 여기에 이렇게 딱 붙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허리띠에서 약간 이렇게 따로 노는 느낌? 그래서 이제 좀 더 몸에 이렇게 착 가방을 맸을 때 이렇게 착 붙을 수 있게 만들어 봤어요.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사이즈 차이가 나는 이유가 또 사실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실 한 겹으로 만들었고 이거는 저희가 또 두 겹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두께 차이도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을게요. 보이나요? 이렇게? 근데 두 겹으로 만드실 때는 바늘 사이즈도 더 크게 하셔야 돼요. 얘가 바늘 사이즈를 뭘로 만들었냐면 아마 4.5mm로 만들었을 텐데, 네, 4.5mm예요. 네, 4.5mm를 사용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4.5로 해도 되는데 그러면은 좀 많이 타이트해서 손이 좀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5mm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좀 나는 타이트하게 빡빡하게 좀 만들고 싶다, 이렇게 좀 얘가 이렇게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바늘 사이즈 4.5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실 두 겹으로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실도 더 들어가겠죠. 요런 가방 같은 경우는 원래 오리지널 패턴대로 하면 실이 한 타래 많이 쓰시면 되고, 얘도 한 타래, 실 한 타래
이 가방도 실 한 타래, 또 모자, 아까 보여드렸던 모자도 실 한 타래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저희 울앤더갱에서 나온 라피아실 같은 경우는 실이 양이 꽤 돼요. 이게 100g짜리 실인데 그래서 이 실 한 타래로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꽤 있고요. 남은 실들로는 이런 작은 카드 지갑 같은 거 이런 거 만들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네는 이렇게 똑딱이를 달아서 마감을 했어요. 또 이런 플랜트 행거, 이런 되게 내추럴한 느낌의 바스켓도 있고 또 이런 place mat, 이런 거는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저희 집에서 제가 place mat를 잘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동그란 형태의 place mat고, 이렇게 동그란 거 한 번도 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마 이런 거 만들어 보시면은 아, 원형 크로셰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만들면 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일 것 같고요. 또 이런 이제 컵, 유리컵에 이렇게 보통 뭐 컵이 뜨거워서 이런 거를 쓸 수도 있고 또 모양도 예쁘잖아요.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 그냥 기본 형태의 핸드폰 케이스죠. 뭐 꼭 핸드폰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냥 카드 지갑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뒤에 보면 이런 코바늘 기법이 또 나와 있어요. 그림하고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또 참고가 되시는데, 사실은 동영상이 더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동영상을 만드실 때 참고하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이번에 새로 나온 실들인데요. 색깔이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가 됐어요. 사실 이제 여름이 되면은 더 이제 실이 추가가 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이렇게 지난 시즌에 비해서 세 가지가 더 추가가 됐고, 이 세 가지 다 되게 쨍한 컬러인데요. 지금 이걸로 만든 샘플은 오렌지색 실 한 타래로 이렇게 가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려 봤고요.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플레이울 사이트 문의 게시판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 저희 인스타그램 되게 활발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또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안녕.